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무엇인가요? 혹시 오늘 혈압은 얼마나 나올까? 혈당 수치는 괜찮을까? 이런 걱정부터 하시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매일 아침 혈압계와 혈당기로 시작하는 날들, 숫자 하나에 하루 기분이 좌우되고 병원에서 약을 하나 더 늘려야겠네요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손끝을 찌르는 순간에 그 긴장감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약 봉지가 점점 늘어가는데 몸은 나아지지 않는 그 답답함을 공감하시나요? 저는 칠십이 세 내과 의사 박성철입니다. 사십 년간 의사로 일해왔만 저 역시 이런 고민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발견한 작은 습관 하나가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것도 비싼 약이나 특별한 치료가 아닌 여러분 부엌에 이미 있는 평범한 것으로 말이죠. 여러분의 부엌에 식초 있으신가요? 그냥 일반 식초요. 네, 바로 그 식초가 제 건강을 되찾게 해준 주인공입니다. 식초라고요? 그냥 요리에 넣는 그 신맛 나는 식초요? 의아해하실 수 있겠네요. 저도 처음엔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매일 약을 더 늘리는 대신 부엌에 있는 식초 한 숟가락으로 건강이 좋아질 수 있다면 한번 시도해보고 싶으신가요? 오늘 저는 제 자신과 수천 명의 환자들을 통해 확인한 식초의 놀라운 효능 열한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과학이 증명하고 실제 환자들이 경험한 변화들이지요. 여러분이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다면 정말 운이 좋으신 겁니다. 이 이십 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르니까요. 약 봉지에서 벗어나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되찾는 여정에 저와 함께 하시겠어요? 잠시만요. 이야기를 계속 듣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겠어요? 그래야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귀한 정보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의사 가운을 입고 환자들에게 건강을 이야기하던 제가 어느 날 갑자기 환자가 되었습니다. 그날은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습니다. 혈압 백팔십에 백십, 공복 혈당 백칠십, 몸무게는 계속 늘어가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온몸이 뻣뻣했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은 더 늙어 보였고 식사 후마다 가스가 차고 밤이면 잠도 제대로 오지 않았습니다. 의사로서 저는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건강을 이야기하면서 정작 제 건강은 챙기지 못했으니까요. 약은 한 알, 두 알, 어느새 다섯 알까지 늘어갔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매일 드시는 약이 몇 알인지 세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작은 알약들이 늘어갈 때마다 느껴지는 무력감 알고 계시죠? 어느 순간 약은 계속 늘어가는데 몸 상태는 나아지지 않는 악순환에 빠져 있었습니다. 살아가는 게 아니라 버티는 삶이 되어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한 기회에 만난 일본 의학 저널에서 식초에 관한 연구 결과를 발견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설마 그런 간단한 것이 효과가 있을까? 하고요. 하지만 그 논문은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일본, 미국, 유럽의 여러 대학에서 식초의 효능을 과학적으로 증명한 연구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직접 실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비싼 보약도 아니고 특별한 처방도 아닌 그저 식사 전 물 한 컵에 식초 한 숟가락. 그런데 그 작은 변화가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약을 늘려도 수치가 오르락 내리락 했던 적, 자다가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한 밤들 말입니다. 이제 제가 그 모든 고통에서 어떻게 벗어났는지 들어보시겠어요? 식초를 일상에 들인 지 한 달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 혈당이 백육십에서 백이십오로 떨어졌어요. 혈압도 백육십에 구십오에서 일만 사천팔십오로 내려갔습니다. 처음엔 우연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계속되었어요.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었고 식사 후에 더부룩함도 사라졌고 밤마다 깼던 잠도 점점 깊어졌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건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몸무게가 이 개월 사이에 사 킬로그램나 빠진 거였어요. 옷이 헐렁해지니 기분도 좋아졌죠. 처음엔 이게 진짜일까 반신반의했지만 몸은 분명하게 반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오십 년간 의사로 살아오면서 환자들에게 해왔던 조언, 약보다 강한 건 매일의 습관이라는 말이 진실이었다는 것을요. 식초는 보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루를 바꾸는 작은 변화가 되었습니다. 아침이 더 가볍고 밤은 더 편안하고 무거웠던 마음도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환자들에게도 식초 습관을 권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대부분 저와 같은 반응이었어요. 식초요? 그냥 그 신맛 나는 식초가 그렇게 좋다고요? 하지만 한 달, 두 달 지나 진료실을 다시 찾은 환자들의 얼굴은 환했습니다. 약을 줄이는 기쁨, 가벼워진 몸의 즐거움을 경험한 그들의 표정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든 변화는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할 수 없겠죠? 혹시 당신도 어제보다 더 나은 하루를 바라고 계신가요? 이제 여러분께 제가 실천하고 있는 식초 건강습관 열한 가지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 여러분의 부엌 속 평범한 식초가 얼마나 놀라운 건강의 보고인지 깨닫게 되실 거예요.
혹시 열어도 어제보다 더 나은 하루를 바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전해드릴 이야기를 조용히 메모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채널을 찾으셨다면 정말 잘 오신 겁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더 편안해지는데 꼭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혈당 안정의 비밀. 여러분, 매일 아침 손가락 끝을 찌르는 그 순간의 긴장감, 숫자 하나에 기분이 좌우되는 경험 해보셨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긴장감이 설렘으로 바뀌었습니다. 놀랍게도 식초가 혈당을 낮춘다는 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닌 과학적 사실입니다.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학과 하버드 의대 연구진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식사 전에 식초 한 숟가락을 물에 타서 마시면 식후 혈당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낮아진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어요. 지난달 진료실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십 년 동안 당뇨로 고생하던 한 어르신이 환하게 웃으며 들어오셨어요. 삼 개월 전만 해도 손끝이 저리고 발바닥이 화끈거리는 신경병증으로 힘들어 하셨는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선생님, 손끝 아픈 게 줄었어요. 식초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이제 약도 절반으로 줄었어요. 혈당 검사를 해보니 백육십에서 백이십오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어르신의 얼굴에서 그동안의 걱정이 사라진 것이 보였어요. 왜 이런 놀라운 효과가 나타날까요? 식초의 아세트산이 신기한 세 가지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위장에서 음식물 소화 속도를 늦춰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둘째, 간에서 포도당이 만들어지는 것을 줄여줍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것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준다는 점이죠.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 더 효과적으로 혈당을 조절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식사하기 십 분에서 이십 분 전 물 한 컵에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 한 큰술을 희석하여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공복에 식초를 마시면 위가 쓰릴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엔 꼭 식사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또한 너무 진한 식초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항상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세요. 매일 아침 식사 전 작은 습관 하나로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다면 그것도 비싼 보약이 아니라 부엌에 이미 있는 식초로 말이죠. 오늘부터 시작해 보실래요? 두 번째, 혈압을 다스리는 비밀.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많은 어르신들이 혈압계부터 찾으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백오십, 백육십, 백칠십 그 숫자가 올라갈 때마다 마음도 무거워졌어요. 고혈압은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불리죠. 아무 증상도 없이 조용히 우리 혈관을 망가뜨리니까요. 하지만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혈압약 평생 먹어야 한다고 체념하고 계신가요? 일본 도쿄대학 연구에 따르면 식초의 주성분인 아세트산이 혈관을 넓히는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딱딱하게 굳어있던 혈관이 말랑말랑하게 변한다는 거죠. 지난 가을 이십 년간 혈압약을 세 가지나 복용하던 팔십오 세 김미자 할머니의 얼굴이 생각납니다. 아침마다 두통으로 시작했던 하루가 식초 습관 삼 개월 만에 달라졌어요. 혈압이 일만 팔천구십오에서 일만 오천팔십오로 내려오며 의사와 상담 후 약 용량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머리가 덜 아파요. 이제 가족들과 산책도 할 수 있어요. 그 미소가 아직도 기억에 선명합니다. 식초의 아세트산은 혈관 안쪽 벽에 산화질소 생성을 도와줘 혈관을 확장시키고 몸 안에 소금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이중 효과를 줍니다. 효과적인 방법은 하루에 총 식초 삼 큰술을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전 따뜻한 물과 함께 나눠 마시는 겁니다. 생각보다 많은 양이라 처음엔 어려울 수 있어요. 한 숟가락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늘려가세요. 꿀을 조금 섞으면 맛도 좋아지고 효과도 좋아집니다. 제 환자들에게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식초를 마시면서 잠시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하세요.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그 순간을 느껴보세요. 다만 현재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갑자기 약을 끊으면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에 용량을 조절하세요. 여러분의 혈압 걱정 오늘부터 조금씩 내려놓을 준비 되셨나요? 세 번째, 간 건강의 비밀. 우리 몸의 화학 공장 간. 이 소중한 장기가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고 계시진 않나요? 식사 후 더부룩함, 쉽게 느껴지는 피로, 눈의 충혈. 독일 프랑크푸르트 대학 연구에 따르면 식초의 유기산과 항산화 물질은 간의 독소 제거 기능을 강화하고 간세포 재생을 돕는다고 합니다. 특히 지방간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얼마 전 병원 동료 의사 지영우는 술과 스트레스로 간 수치가 정상의 두 배를 넘었던 그는 매일 아침 공복에 식초 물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농담처럼 시작했지만 삼 개월 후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을 때 그의 표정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거 정말 약보다 낫더라. 왜 이걸 내가 처방전에 써주지 않았을까? 간 건강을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아침 공복에 식초 한 숟가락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는 겁니다. 레몬즙 몇 방울을 더하면 맛도 좋아지고 비타민 씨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요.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식사 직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십 년 의사 생활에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간이 건강한 사람은 노년에도 활력이 넘친다는 사실입니다. 간은 말없이 일하는 장기라 문제가 생겨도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아요.
하지만 눈이 자주 충혈되고 항상 피곤하고 소화가 안 된다면 간에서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식초 한 숟가락으로 여러분의 간에게 작은 선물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 신장 보호의 비밀. 우리 몸의 정수기 신장. 하루 이백 리터가 넘는 피를 걸러내며 우리 몸의 물과 염분 균형을 맞추는 소중한 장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은 자연스럽게 떨어지지만 식초는 이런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놀라운 도움을 줍니다. 화장실 갈 때마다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거나 소변색이 진해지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시죠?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평생 건강하게 살았던 육십팔 세 김민성님은 신장결석, 그 고통에 당황하셨죠. 병원에서는 물을 많이 마시세요 말고는 별다른 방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때 식초 습관을 시작하셨고 놀랍게도 삼 년간 단 한 번도 재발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화장실 갈 때 두렵지 않다라는 그 목소리에서 안도감이 느껴졌어요. 식초에 많이 들어있는 구연산은 소변을 알칼리성으로 만들어 신장결석 생성을 막고 몸 안의 수분 균형을 맞춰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일본 오사카 의과대학 연구팀은 육 개월간 식초를 꾸준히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신장 기능 지표가 칠 퍼센트 더 좋았다고 발표했습니다. 하루에 식초 두세 큰술을 물에 나눠 마시되 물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물은 하루 여덟 잔, 약 이 리터 이상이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자기 전에 한 잔 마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신장은 밤 동안 많은 일을 하거든요. 이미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시작하세요. 특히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물을 하루에 얼마나 마시고 계신가요? 오늘부터 식초 물과 함께 수분 섭취를 늘려보세요. 몸속 정수기에 새 필터를 선물하는 셈이니까요. 다섯 번째, 위장 건강의 비밀. 식사 후 느껴지는 더부룩함, 속이 쓰린 느낌, 자꾸 올라오는 신트림, 이런 증상들로 인해 식사가 즐거움이 아닌 고통이 되셨나요? 놀랍게도 식초는 위산 분비를 적절히 조절하고 장내 유익균을 늘려 소화 기능을 개선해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위장 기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십 년 넘게 만성 소화 불량으로 고생하던 제 환자 이미선님은 위내시경도 여러 번 받고 약도 계속 먹었지만 식사 후 불편함은 계속됐죠. 그런 그가 식사 때마다 식초 드레싱을 활용하고 식후에도 식초 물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그의 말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믿기지 않아요.
이제 식사 후에 바로 눕고 싶은 느낌이 사라졌어요. 속이 편안해요. 건강검진에서도 그의 장내 환경이 눈에 띄게 개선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해로운 균은 줄고 유익균은 늘어난 상태였거든요. 가장 쉬운 방법은 식사 중에 식초 드레싱을 활용하거나 식후에 식초를 소량 섭취하는 겁니다. 제가 즐겨 마시는 식초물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물 삼백 밀리리터에 사과 식초 일 큰술, 꿀 반 큰술을 섞은 다음 얇게 자른 생강 조각을 띄우면 됩니다. 생강은 식초의 효과를 높이고 혈액순환도 돕습니다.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물에 충분히 희석해서 식사와 함께 드세요. 공복에 진한 식초는 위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식사 후 소화가 안 되어 힘들었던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 저녁부터 식초의 힘을 경험해 보세요. 음식을 즐기는 기쁨을 다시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섯 번째, 변비 해결의 비밀. 아침마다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면서도 시원하게 해결되지 않는 답답함, 특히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일상의 큰 고통이죠. 변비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대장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식초의 유기산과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자연스럽게 촉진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심해지는 변비에 식초만큼 효과적인 자연 치료법도 드물어요. 평생 변비로 고생하던 제 아내는 몇십 년을 약에 의존하다 보니 점점 약의 용량도 늘리게 되었고 결국에는 약 없이는 화장실도 못 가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제 내 몸은 스스로 일을 못하나 봐 하던 그 한숨이 아직도 기억나요. 그런 아내에게 아침 공복에 식초 물 한 잔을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효과를 못 느껴 포기하려 했지만 이 주 정도 지나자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화장실에 가게 됐어요. 이제는 식초 물을 마신 후 약 이십 분 지나면 자연스럽게 배변이 이루어집니다. 약 없이도 편안해 라며 웃는 아내의 표정이 밝아진 것, 그게 제게는 가장 큰 보상이었습니다. 효과적인 방법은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 숟가락과 꿀 반 숟가락을 함께 타서 마시는 겁니다. 꿀은 식초의 신맛을 중화하면서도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합니다. 식초 물을 마신 후 가볍게 복부 마사지를 하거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배를 부드럽게 문질러 주는 것만으로도 장운동 촉진에 도움이 됩니다. 처음 일, 이 주는 효과가 없을 수도 있지만 꾸준히 드시면 분명 변화가 있습니다. 장은 습관을 형성하는 데 시간이 필요한 기관이니까요. 매일 아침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나요? 약에 의존하는 생활이 불안하신가요? 오늘부터 식초 한 숟가락으로 시작하는 자연스러운 변화를 경험해 보세요. 일곱 번째, 깊은 잠의 비밀. 밤마다 자다 깨다를 반복하고 새벽에 눈이 떠지면 좀처럼 다시 잠들지 못하는 고통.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은 떨어지고 그로 인해 낮 시간의 에너지도 줄어듭니다. 식초가 수면에도 도움이 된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식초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의 흡수를 돕는데 이 물질은 우리 몸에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십 년 넘게 불면증으로 고생하던 칠십팔 세 어르신의 변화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수면제를 복용해도 서너 시간 이상 자지 못하고 그마저도 깊은 잠이 아니라 뒤척이는 시간이 대부분이었죠. 잠을 제대로 못 자니 살 맛이 없어요. 낮에도 정신이 흐릿하고 기억력도 떨어지는 것 같고 그분에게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마시는 식초 꿀물을 권했습니다. 일주일쯤 지나자 변화가 생겼어요. 이상하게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었어요. 깨도 다시 금방 잠들고 한 달 후에는 수면제 없이도 다여섯 시간을 깊게 주무실 수 있게 되었고 이제는 약 없이도 깊게 잔다고 기뻐하십니다. 낮 시간에 기억력과 집중력도 확실히 좋아졌다고 하시더군요. 잠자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식초 한 숟가락과 꿀 한 숟가락을 타서 천천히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카모마일이나 라벤더 같은 진정 효과가 있는 허브 티백으로 우려낸 물을 사용하면 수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수면 의식을 만들라고 조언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식초 꿀물을 마시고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깊게 호흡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몸과 마음에 이제 잘 시간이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지요. 밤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 오늘 저녁에 식초 꿀물 한 잔 어떠세요? 깊은 잠의 달콤함을 다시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덟 번째, 체중 관리의 비밀. 나이 들면 살이 찌는 건 당연한 거야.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근육량이 줄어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체중 증가를 그냥 받아들여야 할까요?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학 연구에 따르면 십이 주간 매일 식초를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평균 일 점 구 킬로그램 더 체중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식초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식초는 포만감을 높여줍니다. 식초를 마시면 위장에서 음식물의 소화 속도가 느려져 더 오래 배부름을 느끼게 돼요. 둘째, 식초는 지방 축적을 억제합니다. 아세트산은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효소의 활동을 높여주거든요. 셋째, 식초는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해 체내 지방 저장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육 개월 동안 노력해도 일 킬로그램도 빠지지 않았던 육십 대 여성 오지연님은 식초 습관을 시작하고 삼 개월 만에 사 킬로그램이 감량되었죠. 특별한 운동이나 식이 제한 없이 말입니다. 옷이 헐렁해졌어요 하시며 밝게 웃으시던 그 표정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체중 관리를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매 식사 천오백이십 분 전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두 큰술을 희석해 마시는 것입니다. 특히 저녁 식사 전에 마시면 과식을 예방할 수 있어 더 효과적이에요. 샐러드 드레싱이나 요리할 때 식초를 적극 활용해 보세요. 다만 식초만으로 마술처럼 살이 빠지길 기대하기보다는 건강한 식습관과 적절한 신체 활동과 함께 보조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작은 변화로 가벼운 몸과 마음을 되찾아 보실래요? 아홉 번째, 피부 건강의 비밀. 거울을 볼 때마다 늘어가는 주름과 칙칙해지는 피부톤, 이것도 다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놀랍게도 식초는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식초의 풍부한 알파하이드록시산은 오래된 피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피부 세포 재생을 도와줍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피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식초가 우리 몸속 장 환경을 개선해 피부 건강을 안쪽에서부터 도와준다는 점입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피부 트러블이 줄어들고 피부 광채가 살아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육 개월 동안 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육십오 세 박상호님은 기미가 옅어지고 피부가 맑아져 주변 사람들이 피부관리 어디서 받았냐고 물어볼 정도였죠. 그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비싼 화장품 말고 그냥 식초예요. 피부 건강을 위한 식초 활용법은 내부와 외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하루 십이 회 식사 전 식초를 물에 타서 마시는 것입니다. 외부적으로는 식초를 십오 배 정도 희석해 화장솜에 적셔 피부 닦기를 해보세요. 특히 저녁 세안 후 토너 대신 사용하면 좋습니다. 단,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외용 사용 전에 작은 부위에 테스트해 보시고 자극이 있다면 사용을 중단하세요. 여러분, 나이 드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 건강하게 나이 드는 방법은 있습니다. 오늘부터 식초로 안팎으로 빛나는 피부를 갖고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열 번째, 관절과 뼈 건강의 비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무릎이 뻐근하고 아프신가요? 허리를 구부리거나 펴는 것이 점점 힘들어지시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그저 나이 탓으로 돌리지만 관절과 뼈 건강도 식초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꾸준히 발효식품을 섭취한 여성들이 그렇지 않은 여성들보다 골다공증 발생률이 십칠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식초는 가장 효과적인 발효식품 중 하나였어요. 식초는 체내 산성도를 조절해 칼슘이 뼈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식초에 들어있는 미네랄은 칼슘 흡수를 도와 뼈 밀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칠십일 세 유인호님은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약도 먹고 주사도 맞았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죠. 육 개월간 식초와 꿀을 물에 타서 매일 마신 후 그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손자들과 공원도 갈 수 있어요. 무릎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식초의 항염증 효과가 관절 통증을 줄이고 미네랄 성분이 뼈 건강을 지원한 결과입니다. 관절과 뼈 건강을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따뜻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 큰술과 꿀 한 작은술을 섞어 마시는 것입니다. 또한 칼슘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식초를 섭취하면 칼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 활기차게 움직이는 몸을 원하시나요? 오늘부터 식초의 힘을 경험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가져오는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피로 회복의 비밀. 하루가 끝날 무렵 온몸이 천근만근 무거워지는 느낌. 나이가 들수록 쉽게 피로해지고 회복은 더뎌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식초는 이런 피로 회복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식초에 들어있는 유기산은 젖산 분해를 도와 근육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식초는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해 전반적인 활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사과 식초의 풍부한 칼륨은 근육 경련을 예방하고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해 피로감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퇴직 후에도 매일 텃밭을 가꾸는 팔십 대 어르신의 비결이 바로 식초였습니다. 저녁에 식초를 넣은 음식을 먹기 시작한 후로는 다음 날 아침이 훨씬 가벼워요. 티비만 보다 자던 제가 이제는 매일 텃밭에서 두 시간씩 일해도 피곤하지 않아요. 피로 회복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저녁 식사와 함께 또는 식후에 식초를 활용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사과 식초와 꿀을 물에 타서 마셔도 좋고 샐러드에 식초 드레싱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특별히 운동이나 활동 후에는 물 삼백 밀리리터에 사과 식초 한 큰술, 꿀 한 작은술, 그리고 소금 한 꼬집을 넣어 마시면 전해질 균형을 맞추고 피로 회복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하루 이틀 효과를 보기보다는 장기적인 습관으로 유지해야 효과가 지속됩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것이 비결입니다. 여러분도 저녁만 되면 몸이 무겁고 피곤하신가요? 오늘 저녁부터 식초의 힘으로 활력을 되찾아 보세요. 내일 아침 더 가벼운 몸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르신들, 이제는 약 대신 습관이 약이 되는 시대입니다. 식초는 비싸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지만 매일 실천하면 어떤 보약보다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저는 오늘도 아침에 따뜻한 물에 식초 한 숟가락을 넣습니다. 그리고 하루가 훨씬 가볍고 편안해집니다. 오십 년 의사 생활에서 깨달은 가장 큰 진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약보다 강한 건 습관입니다. 여러분께 오늘 알려드린 열한 가지 식초 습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식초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혈압을 내리고 간과 신장을 보호하고 위장 건강을 도우며 변비와 불면증을 개선하고 체중 관리를 돕고 피부와 뼈 건강을 지키며 피로를 줄여줍니다. 혹시 지금 혈당, 혈압, 소화, 수면, 체중 중 하나라도 걱정되신다면 오늘부터 식초 습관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처음부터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시고 가장 불편한 한 가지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식초는 특별한 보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꾸준히 먹는 식초 한 숟가락의 힘은 어떤 비싼 약보다 강할 수 있습니다. 병원 가는 길 대신 부엌에서 식초 한 병을 꺼내는 그 순간부터 당신의 건강은 조금씩 바뀔 수 있습니다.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것은 딱 하나입니다. 오늘 저녁 식사 전 따뜻한 물 한 컵에 식초 한 숟가락을 타서 마셔보세요. 그리고 그 작은 변화가 가져오는 큰 차이를 직접 경험해 보세요. 난 이미 나이가 많아. 이제 와서 뭘, 이런 생각은 버리세요. 인생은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팔십오 세가 되어서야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할머니도 계시고 구십 세에 마라톤을 완주한 할아버지도 계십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얼마나 건강하고 활기차게 바뀔지 지금은 상상도 못 하실 겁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 스스로 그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뼈 건강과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도 여러분과 건강한 노후를 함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오늘 어떤 한 가지를 바꿔보시겠습니까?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박성철 박사였습니다. 건강한 내일을 약속하며 이만 인사드립니다.